넌 벌어도 남는 게 없네. 뒤돌아서면 앞에서 버는 것 같은데 뒤돌아서면 남는 게 없네 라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인데, 올해는 오십삼 세 돼지분들이 남는 게 있을 거란 말이지.
아, 좋습니다.
응. 안녕하세요, 오장군입니다.
자, 요번 시간에 이제 상반기 운세 중에 이제 돼지띠 분들 좀 제가 질문을 드릴 건데, 돼지띠 분들 중에 나이를 하나만 일단은 불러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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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또 빼갈라고?
아,
<laughs> 뭘 또 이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.
선생님 그냥 돼지띠 딱 제가 질문 드렸을 때
어, 돼지띠 딱 던지는 순간 생각나는 나이 오십삼 세.
나이. 네. 어.
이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내 맘 같아서 어, 뭐, 너 누구한테 쏠켰든 어쨌든 자기가 마음이 여려서 금전을 이렇게 빌려준 것도 있고, 금전거래에서 뭐 빌려준 것도 있겠지만 투자했던 부분이나 여러 가지 회전율로 해서 돈이 들어오는 부분에서는 오십삼 세 분들이 상반기에 잃어버렸던 돈이 들어온다고 해.
음. 네.
대박인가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그냥 잊어버렸던 돈이 들어오니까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지.
네.
이것 때문에 그렇지.
적재적소에 그 돈이 회수가 되는 거네요.
막 머리 싸매고 끙끙 앓았던 부분이라면 그런 돈에서도 금전이 뭐 상반기로 다 봐야 돼. 이거 뭐 몇 월 달이다 이거는 얘기를 못 하겠고, 전반적인 유월 달 안으로 뭔가 금전의 해결고리가 잘 풀린다라는 분들이 오십삼 세 분들이야.
음. 음.
그리고 잊어버렸던 뭐 돈들 중에서도 어, 은행에 안 박, 박혀있던 돈, 뭐 몰랐던 돈이 또 툭 튀어나올 수도 있고, 그냥 금전 운이라는 게 내가 갖고 있다라고보다는 금전 운이 열리니까 없던 돈이 들어온다라는 거거든.
그게 그러면 선생님 좀 정의를 제가 좀 내려달라고 질문 드리고 싶은 게, 왜 금전문이 열렸다.
음. 음.
이거 정의를 좀 어떻게 내리면 좋아요?
똑같은 연봉에서 똑같이 벌었을 때 이 사람은 남는 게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, 편안한 반면에, 반면에 맨날 허덕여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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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네.
무엇을 하는지 뭔가 그렇게 허덕인다고, 저 사람 도박하나? 저 사람 여자 만나나?
아, 네.
저 사람 뭐 다른 취미생활을 뭐 크게 잘하는 것도 없어.
음, 음, 음.
근데 똑같은 연봉에 똑같이 밥 먹고 삼시세끼 밥 먹는데 왜 나는 맨날 이렇게 살까라고 얘기하시는 분들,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날 때 금전운이 열렸다, 닫혔다라고 우리가 보여지는 거고, 너는 손, 손에서 돈이 금방 술술술술 다 새어나가네.
그쵸, 그쵸. 네네. 어, 네.
넌 벌어도 남는 게 없네. 뒤돌아서면 앞에서 버는 것 같은데 뒤돌아서면 남는 게 없네 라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인데, 올해는 오십삼 세 돼지분들이 남는 게 있을 거란 말이지.
아, 좋습니다.
응. 뭐 좋다 나쁘다라, 몇 월 달이 좋다, 넌, 너는 투자를 해라, 뭐 문서를 사라 이런 얘기보다는 오십삼 세 분들의 상반기 운세는 먹고 쓰고 쓰고 남는 정도가 된다라는 얘기지.
네. 아, 좋습니다.
음, 전반적으로 오십삼 세 분들 금전문이 막혀있다 닫혀있다라기보다는 어, 전반적으로는 내가 먹고 쓰고 쓰고 남는 상황이 되니까 희망을 가지시라라는 얘기를 쓰는 거고, 항상 나는 돈을 써도 모자래, 부족해, 또 있는 거 비축해놨던 거 조금 있는 거 그것도 깨서 또 써야 되니까 손이 발발발발 떨리는 형국이고, 그리고 또 내가 또 뭐 사고 싶었던 뭐 차라든가 또 집을 조금 넓혀가고 싶었는데 항상 목말라 있었어.
네. 네.
근데 올해는 그거를 이뤄가는 성과가 있는 한 해에 유월 상반기 운이 너무나도 강하게 들어와 있으니까 희망을 가져라, 한번 해봐라 라는 얘기로 대박 운기다라고 오십삼 세 분들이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니까, 모자라고 그 헐어 쓰고 그리고는 맨날 빌려다 쓰고 이런지 않는 상황이 되니까 먹고 쓰고 조금이라도 남았을 때 다시 또 그런 운기가 또 반대로 음.
음. 아. 네. 네. 음. 네.
먹고 쓰고 쓰고 남지 않는 상황이 또 돌아오니까 그때 또 깨서 쓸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생활을 너무나도 원하는 오십삼 세 분들이에요.
네. 네.
그러니까 올해는 화이팅을 하시고 먹고 쓰고 쓰고 남으세요.
네.
<laughs> 많이 비축하시고 그냥 화이팅입니다. 이상은 오장군이었어요.